안녕하세요. 크리비터입니다. 비행기 장난감을 또 사봤습니다. 저번에 산 비행기 장난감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이번에는 날개짓을 하는 고무동력기입니다. 박스에는 여러 나라 언어가 써있는데 저는 모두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을 거라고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열어보면 비닐에 부품들이 다 들어가 있고 박스는 조심히 내려놓아 줍니다. 구성품으로는 양면 테이프와 고무줄, 부품, 날개 비닐, 뼈대, 조립 설명서가 있는데 그냥 보고 따라 만드시면 됩니다. 조립 난이도는 너무 쉬워서 저 같은 조립 고수는 몇 분 안 걸렸는데 한 35,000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무줄을 감아주고 최대한 감아준 다음 놓으면 날개를 펄럭이면서 날아갈 겁니다. 소리가 나는 게 벌써부터 불안하지만 어쨌든 밖에서 날려봅니다. 근데 역시나 생각보다 멀리 안 날아갑니다. 저를 비웃는 친구의 웃음소리가 제 심장을 찌릅니다. 이번에도 망한 것 같습니다. 그냥 버릴까 하다가 바닥에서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아 주워줍니다. 역풍 때문인가 싶어 반대로도 날려보지만 잘 날지 못합니다. 저는 잘 날렸는데 역시 싼 장난감이라 그렇습니다. 같이 간 친구도 날려보지만 잘 안 날아가야 하는데 우연일 겁니다. 저 의기양양한 모습을 보니 화가가 되고 싶습니다. 또 다른 친구로 검증해보면 알 겁니다. 역시나 음? 다음 장난감은 저번에 비행기총이 너무 별로였어서 이번엔 큰 비행기총을 사봤습니다. 저번보다 힘이 훨씬 강해 보입니다. 큰 고추가 맵다는 속담이 있죠. 제 거는 큽니다. 제 비행기와 비행기총 말이죠. 이건 고무동력기와 달리 감는데 힘들일 필요도 없고 생각보다 잘 날아서 가지고 놀기 좋습니다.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니 저도 저렇게 자유롭게 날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추락하는 것을 보고는 그런 생각을 멈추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다시 주워서 날려주는 것처럼 곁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올라가다 보면 마침내 다 같이 추락할 겁니다. 농담입니다. 뭐라고 외치면서 쏘는지는 모르겠고 다들 아재들인데 재밌게 잘 갖고 놉니다. 하지만 이렇게 못 날리는 사람도 있죠. 아까 보셨겠지만 역시 제가 제일 잘 날리는 것 같습니다. 즉석에서 만든 종이 비행기와 시합을 해본다고 합니다. 사실 묘기였습니다.
오, 공격했어. <laughs> 확인 사살.
이번엔 두 장난감과 종이 비행기 그리고 포장지 중에 뭐가 제일 오래 날지 시합해봅니다. 도찐개찐이네요. 물론 제가 이겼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